시작을 하지. 자, h가 0으로 가니까 얘는 어디야? 2지.
네.
얘도 2지.
네.
앞에서 뒤 빼면 3이니까 이렇게 3. 그지? 그러면 f'2에다가 곱하기 3이야. 그죠? 근데 f'2인데 위에를 타야 돼? 아래를 타야 돼?
그 0에서 저극한이니까 위에 걸 해야 되는데
응.
어떻게 해요? 답이 없는데.
응. 뭐야?
잘못했다.
그쵸?
9.
오,
자, 또.
어쩐지. 너 11번 맞았어?
아니, 쉬워. 문제 잘못했다고.
아하.
13, 14, 15.
15번.
15, 예, 15요.
15 당첨. 자, 어디를 찾으라는 거지?
어디를?
최대 극한.
아니, 일단 쟤를 정확하게 그리면 좋아.
그냥
정확하게 그리면 딱 좋은데, 어?
네. 네.
이거 극값 구한 사람.
좀 추웠어.
해볼게요.
극값 빨리 구해. 정확하게 그려야 돼, 정말.
어? 그 뭐지? 극소가 분수 나와요?
아니, 분수도 뭐든 상관없어. X가 필요하다. 아니, 정확하게 하면 좋고. 분수면 어때?
극소가 마이너스 3분의 41이고 극대가 28인데 누가 맞췄지?
아, 기다려봐. 내가 해볼게.
마이너스 2 넣으면
<coughs>
321.
플러스 마이너스 24 플러스 네, 나왔어요.
재훈씨 너한테 내 곱빼기.
아니, 없어. 너 설마. 극대극소 구했어?
극소가 3, 마이너스 3분의 41이고 극대가 28.
마이너스 28
아, 배고파.
3, 3, 플러스.
먹었어.
다 했냐?
저녁 안 먹었어.
저 아직 못 구하긴 했는데 태우기가 구했대요.
빨리 해. 아이, 다 해야지.
나오잖아.
극대가 몇 나왔다고?
28.
28.
그치. 극소를 한번 구해봐.
지우가 뭐 문제집 못 풀어.
나 쌤이 나눠준 거랑 근데 지구가
쌤이 나와준 거나 풀어 그럼.
구했어?
어제 시작해가지고
네.
극대가 몇 콤마 몇이야?
마이너스 2 콤 에?
극대가 몇 콤마 몇이야?
아, 극대요. 그 뭐고 있지? 3, 28.
3번.
여기 극대래.
에휴, 걔가 잘못했나 보다.
그지?
네.
극소는? 극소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분의 42.
마이너스 2 콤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42.
뭐 얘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네.
여기야, 그지? 그리고 여기 1 지나지?
네.
함수 그린다.
네.
근데 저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왜?
저기 마이너스니까 거꾸로 되는데.
3분의 40이야. 3분의 43 나오는데?
마이너스니까 거꾸로 안 되는데 왜?
아니네. 아, 그렇네.
그지?
네.
자, 해석하자. 얘 뭐야?
증가.
지금 네.
증가해야 돼. 그럼 a가 1이라고 해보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지?
예.
네.
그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증가해?
예.
그지?
네.
네.
그럼 얘가 a가 2라고 해보자. 그럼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는 증가해?
예.
네.
2를 넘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져?
아, 지금 감소가 생겨요.
얘 감소가 생기잖아, 여기. 그러니까 답이 2야.
아, 오,
아.
응? 그래서 그 값이 전체 극소가 그때까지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그려야 보인다고 얘가.
그러네.
오케이?
계산하느라 수고했어. 자, 그 다음 페이지 질문
18번.
18번 당첨 또 하나야?
예.
17번도
7도 한번 봐볼래? 그래 한번 보자 그래.
문제가 1번 아니야.
자, 얘들아, 분모 0가지?
예.
네.
분자도 어떻게 가야 돼?
0, F0, 0이죠.
그지? F0은 0이네?
네.
이런 게 우리에게 알려주는 식은 항상 두 가지니까.
저.
그 다음 또 뭐?
F prime X는 3이다. 아, F prime
F'0은 3이다 라는 식이야, 그지?
네.
그럼 F0은 0인데 위에가 아래가?
위에
아요.
위에가 아니지. 0은 1보다 작잖아.
네.
네.
그러니까 C는 자동으로 뭐야?
0,
0이다잉.
네.
자, F'0이 3이라니까 B는 자동으로 뭐야?
0.
3이다잉.
3.
그죠?
네.
야, F'0은 막 X의 개수야. 그지?
예.
쟤를 만족시킬 때라고 했어, 그지? 그런데 미분 가능해야 되잖아.
네.
그럼 1일 때 값이 어때야 돼? 일단 연속해야 되니까 1 플러스 a 플러스 3이 1 플러스 d랑 같아야지, 그지?
둘이 같아야 돼요.
예.
미분 가능하니까 좌 미분계수는 우 미분계수가 어때야 돼?
타야 돼요.
같아야 돼요.
X는 1에서, 그지? 그럼 얘 미분하면 3x 제곱 플러스 2a x 플러스 3이지?
예.
이놈 미분하면 2xg.
예.
그럼 1일 때 값이 또 어떻다는 얘기야, 여기.
다.
X는 1에서의 좌 미분계수 우 미분계수 같다는 얘기지?
예.
그럼 1 넣으면 3 플러스 2a 플러스 3이 2다. 그럼 a도 알고 d도 아니까 끝났네. 그지?
네.
위에 함수 완성, 아래도 완성. 자, 18번 보자. 자, prime이 다음 그림과 같다. 3차 함수의 prime이래. 그지?
예.
0하고 1에서 증가한다. 아니, 근데 구하는 게 뭐야? 여기 얘를 보고 fx를 보라는 얘기지?
예.
그지? 그럼 prime 보고 fx 그릴 때는 어때? prime 보고 fx 그릴 때는 x축을 먼저 그려선 안 된다.
된다.
적분상수가 있기 때문이지. 그지?
예.
오케이? 얘가 f prime이래. 마뿔 마잖아. 그지?
예.
그럼 여기는 어쨌든 감소를 하겠지.
예.
그지? 그 다음 여기 2까지는 증가를 하겠지.
예.
그 다음 또 감소를 할 거다 라는 것쯤은 어때?
알 수가 있다 임마.
맞다. 맞다.
그죠? 야, prime이 마이너스니까 감소, 플러스니까 증가, 그 다음은 감소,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죠?
예.
아무튼 0부터 1까지는 증가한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 플러스 구간이잖아 얘가. 그지? <clears throat> F2가 0보다 어떻대?
작을 때.
작을 때. 그지? 그러면 X축이 여기 있다는 거야. 얘가?
예.
즉 얘는 무슨 얘기냐? 함수가 이렇게 되는데 X축이 여기 있다는 거야. 이해가지?
예.
얘는 0일 때고 이놈이 2일 때니까, 그지? 그러면 절대값 F0이 뒤집은 거잖아. 절대값 F2보다는 작다. 맞아?
절대값이니까.
틀리잖아.
예.
택도 없는 소리. 그지? 위로 올라가면 당연히 저기 크지. 오케이?
네.
F0과 F2가 0보다 작다. 그럼 부호가 어떻다?
다르다.
다르다. 그럼 X축이 이번엔 얘 가운데를 뚫고 지난 거야.
오.
디귿은. 그죠?
네.
그러면 절대값이 극소인 실수 A의 개수는 3개다. 그럼 절대값 한번 타볼게. 그럼 아래에 있는 거 지워지고 어때? 볼록. 얘 지워지고 어때? 볼록. 그지? 그럼 극소가 1, 2, 3. 끝. 얘 가시나?
네.
이렇게 푸는 것이다 라는 거지. 자, 그럼 그 다음 쪽.
19, 21, 22.
오.
여기가 킬러구만. 자, 그럼 19번부터 한번 보자. G 보자. 몇 참수해야 돼 이거?
이차함수.
얘는 2x 제곱으로 시작하는 블라 블라. 그죠?
예.
자, 이런 게 우리에게 주는 정보는 항상 두 개죠. G0이 0, G'0이 2.
2.
그럼 여기 보여? 얘가 뭐라고 내가? 1차항의 개수.
네.
그럼 플러스 2x 상수 넣고 gx 완성된 거 보여요? 그지? 오케이?
어.
gx는 x는 어디하고 어디에서 0 떨어져?
0이랑 마이너스 1.
0이랑 마이너스 1에서 0 떨어진다. 그죠? 그럼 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게 하는 순서쌍 A, B의 개수를 구하라. 그지?
예.
A가 0이고 B가 1이면 어찌됐든 간에 쟤들은 돼, 안 돼? 된다. 그죠?
네.
왜냐면 GX가 다 0 처리해 줄 거거든. 그죠?
네.
A가 마이너스 1이고 B가 0이면 된다 이거야. 하나 나왔네? 그지? 그럼 얘가 어차피 G는 뭐야? 다 이 연속함수지. 그럼 F만 연속함수는 G는 볼 필요도 없지, 그지? 그럼 얘가 A일 때 같아도 좋네? 둘이 A일 때 같으면 2A 플러스 4가 빼기 2A. 그지?
예.
그럼 4A는 마이너스 4니까 A가 빼기 1이면 같아져. 이 두 값이. 그지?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야? 그러면 상관이 없다는 거지. 그지? G는 어차피 다항함수니까 정구한 연속. 그 다음 얘랑 얘랑 어때? 같아도 되지? 그지?
예.
그러면 마이너스 2b가 b제곱 마이너스 6b 플러스 3이어도 어때? 되는 거지?
네.
그지? 그럼 b제곱 마이너스 4b 플러스 3은 0이다. 그죠?
네.
여기서 b값은 두 개 나오지?
14.
그지?
네.
그럼 순서쌍의 개수니까 하나, 둘, 셋. 마이너스 1,0까지.
Yes.
얘가
어렵다.
지나간다.
21번.
25, 21. 자, 보자. 그래. 자, 이런 게 우리에게 주는 정보는 몇 개? 두 개. F3이
0.
G3이랑 같더라.
또 하나 f prime 3 빼기 g prime 3이 4f3이더라. 인정?
네.
이런 게 우리에게 주는 정보도 역시 두 개야. 근데 뭐 h에다 0 집어넣으면 f3은 g3 여기에서 이미 같다고 했으니까 0 나오잖아, 그지?
네.
그럼 이제 prime에서 넣을 거지, 그죠?
네.
오케이? 그럼 prime은 1분의 f prime 3 마이너스 2h, 그지?
네.
곱하기 뭐 해야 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지? 그 다음 마이너스 g prime 3 마이너스 h 곱하기 플러스, 그죠?
마이너스 1.
그럼 이제 시원하게 h에다 0 넣자. 왜 0을 넣어도 돼? 이제 분모 0 가는 걸 죽였으니까. 그럼 f prime 3 빼기, 그지? 더하기 g prime 3, 그놈이 3f3이더라 라는 문제야, 그죠?
네.
오케이? 얘가 자, 색을 바꿔서 말이죠.
빨간색.
이렇게. 오케이?
네.
두 개를 더하자. 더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f prime 3 미 7f3 인정?
네. 네.
얘는 쓸 필요가 없다. 로피탈 써가지고.
네.
자, 그지? 마이너스 넘어가고 F3 밑으로 와. 마칠이 답이다. 이해가시나?
네.
아직까지는 우리가 틀릴 만한 문제가 한 문제도 없었어. 인정? 22.
오늘 저 오늘 늦게 갔어요.
아, 알았어, 알았어. 이게 마지막 문제 아니야?
맞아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인 함수. 그죠?
네.
그런데 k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실수 k의 개수가 2다 라는 거지. 그죠? A 더하기 b의 최대값을 구하라.
오케이? 됐니?
예.
저 망한다. 어쩐지 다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얘가지?
예.
얘는 조금 빡신 문제긴 하다. 요건 비교를 좀 해봐야 돼서. 오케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니까 여기다가 2를 집어넣으면 3이, 그지? 오케이?
네.
뿔마 2 빼기 a, 2 빼기 b야, 그죠? 오케이? 지금 x는 k에서 미분 가능하지. 실수 k의 개수가 둘. 근데 내가 보기엔 2에서 이미 절단 났어, 얘는. 그죠?
네.
오케이? 2에서 절단 났어. 이해가지?
네.
응. 어차피 하나는 직선이야. 그죠? 그럼 여기서는 절단 났다고 가정을 하자. 오케이? 요거는 3. 오케이? 그럼 함수가 말이요, 이렇게 됐으면 좋겠네. 그지?
네.
그럼 얘는 이차함수죠? 점선으로 들어오다가 어떤 일이 벌어져? 볼록 부앙. 그지?
네.
즉 여기가 K 하나 플러스였으면 좋겠다 이거야. 그지?
네.
미분 불가능하게 두 개 나와줘야 되니까 일단. 선생님 얘를 위로 몰아서 이렇게 해서도 되잖아요. 근데 여기 어차피 절단 아작 났어. 그럼 K가 3개 나오잖아. 3개 나오면 안 되잖아. 그지? 두 개를 이렇게 생각하자 이거야. 오케이?
네.
그럼 얘들은 뭐야? 두 근이란 말이지. 그죠? 이보다 작을 때, 이보다 클 때, 개수가 두 개일 때 A 더하기 B의 최대값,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 최대값. 아, 저것도 미분도 해야 되네. 단 AB는 정수. 아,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어야 돼? 아, 이런. 쏘리. 끊기면 안 된다. 연속이어야 된다. 오케이?
지우개. 파랑색. 연속이란다. 간다. 부왕. 오케이?
예.
2,3을 지나며 K의 A 더하기 B의 최대값 근 떨어지는 걸 한번 보자. X가 2일 때 이거 귀찮게 만들어야 되나? 빼기 이만큼 당겨? 빼기 이만큼 당겨버릴까? 귀찮은데. Y절편이라고 하고 정수근을 갖는다라는 거가 힌트인데, 정수근이니까 그냥 하자. 오케이? AB가 정수래. 그죠?
예.
오케이? 그럼 얘가 1 곱하기 3, 3 곱하기 1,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1 여기로 가자잉.
예.
오케이? 어차피 1대 3 지나야 되고 여기서 근 가져야 되니까.
네.
자, 그럼 A는 얼마야? 얘는
1.
1, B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죠?
예.
얘는
마이너스 1.
얘는
1.
1.
얘는
마이너스 3.
응? A, A, A 마이너스 3 그냥 3이지 이 자식아.
아, 그냥 3.
얘는
5.
5 8이다 야.
5.
끝. 오케이?
아,
8.
아.
그죠? 얘가 가장 크겠네. 왜냐면 AB가 정수니까. 그지?
네.
얘는 뭐 다른 거 안 했어, 그죠?
어.
이런 꼴이라고 생각해서 쭉 가는데 다른 거 없이도 나온다. 얘가? 아, 마삼도 있네. 에이씨. 여기에서 마삼도 있다.
네.
그죠?
예.
마이너스 3일 때도 한번 해봐라.
네.
어차피 정수 곱하기 정수니까.
네.
얘 가지?
네.
여기 뿔만 써놓고 여기 밑에는 플러스만 있네. 얘 가지?
네.
얘일 때 무조건 3 지나야 돼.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니까. 그러면 다시 뭐 이렇게 해서 내가 K를 위치를 축을 바꿔가지고 위치를 움직이려고 했는데 그 문제가 아니야. 그냥 정수니까 다 정수해야 돼. 얘가?
네.
자, 끝이야? 아니면 더 있어?
끝이요. 숙제는 끝이요.
끝이야?
네.
그럼 얘도 녹화를